들리는 말씀 그대로 함께 묵상하는 매일 듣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에스겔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년 다섯째 달 십 일에 이스라엘의 장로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 주님의 뜻을 물으려고 나에게 와서 내 앞에 앉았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나의 뜻을 물으려고 와 있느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고 말하여라. 너 사람아, 오히려 내가 그들을 심판해야 하지 않겠느냐? 사람아, 내가 그들을 심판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들의 조상이 저지른 역겨운 일을 그들에게 알려주어라. 너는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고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내가 옛날에 이스라엘을 선택하고 야곱 집의 자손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고 이집트 땅에서 나 자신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그들에게 손을 들고 맹세할 때에 내가 그들의 주 하나님이라고 일러주었다. 그날에 나는 그들에게 손을 들어 맹세하기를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서 내가 이미 그들에게 주려고 골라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하였다. 내가 또 그들에게 일러주었다. 각자 눈을 팔게 하는 우상들을 내던지고 이집트의 우상들로 그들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였다. 나는 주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였는데도 그들은 나에게 반역하고 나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어느 누구도 그들을 현혹시키는 우상들을 내던지지 않았고 이집트의 우상들도 버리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이집트 땅의 한복판에서 그들 위에 나의 진노를 쏟아부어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풀겠다고 말하였다. 그러나 나는 나의 이름 때문에 이방 민족의 한가운데 살던 이스라엘이 그 모든 이방 민족이 보는 앞에서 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하였으니 바로 그 여러 민족이 보는 앞에서 내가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냄으로써 나 자신을 그들에게 알려주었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자 찾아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내게 묻기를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이 저지른 가증한 죄들을 고발하십니다. 그분은 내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것임을 분명하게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오늘의 붙잡는 말씀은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나에게 반역하고 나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어느 누구도 그들을 현혹시키는 우상들을 내던지지 않았고 이집트의 우상들도 버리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이집트의 땅의 한복판에서 그들 위에 나의 진노를 쏟아부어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풀겠다고 말하겠다, 말하였다 라는 말씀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묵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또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나라에서 배우고 섬겨온 혐오스러운 우상들로 몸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빠져나와 광야를 지나던 때도 약속의 땅에서 잘 살던 때도 우상을 없애지 않았습니다. 힘들어도 편해도 불순종한 것이죠. 그러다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면 징계가 속히 끝나기를 바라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 회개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끊거나 없애지 못하는 우상과 나쁜 습관, 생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백성으로 택하셨음을 잊지 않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상과 나쁜 습관, 생각을 없애야 합니다. 적용과 실천을 해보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행동이 있는지 점검하고 하나님을 자신이 필요할 때만 찾는 수단과 방법으로 생각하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회개하고 끊거나 없애지 못하는 자신의 우상과 나쁜 습관, 생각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없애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의 기도가 끝나면 일 분 동안 더 자리에 앉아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행동이 있는지 점검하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우리 자신이 필요할 때만 찾는 수단과 방법으로 여겼다면 주님 속히 회개하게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회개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가 없애거나 우리가 끊지 못하는 우상과 죄들이 있다면 주님의 능력으로 없애주시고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로 새롭게 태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